여러분들 혹시 어깨나 목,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한 연구에 따르면 성인의 약 67%는 평생 한 번은 어깨 통증을 겪고 또 다른 통계로는 성인의 80%가 요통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개선할 수 있는 단순한 운동이 있다면 믿으실 수 있나요? 그 비밀은 다름 아닌 매달리기 운동입니다. 아무 기구도 필요 없이 철봉에 매달리는 동작만으로 어깨를 재활하고 척추를 견인하며 악력의 힘을 키우고 코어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굽은 등이 교정되며 키까지 커져 보이는 효과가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매일 단 1분만 매달려도 이러한 매달리기의 엄청난 효과와 다양한 매달리기 동작의 방법을 과학적 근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드행은 말 그대로 죽은 듯 온몸에 힘을 빼고 매달리는 동작입니다. 어깨를 비롯한 상체 근육의 긴장을 풀고 양손으로 발을 잡은 채 팔을 쭉 편 상태의 몸의 무게를 맡기면 되죠. 처음엔 발을 바닥에 살짝 대고 체중 일부만 실어도 괜찮습니다. 어깨에 힘을 주지 말고 귀에서 멀어지게 툭 내려놓듯 힘을 빼고 몸은 최대한 길게 늘어뜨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데드행의 가장 큰 효과는 어깨 관절과 척추의 공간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팔을 뻗고 몸이 매달리면 중력이 어깨 관절 사이 간격을 넓혀주어 어깨 충돌 증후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깨 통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들에서는 견갑골 안정화 운동과 견인 동작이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보고됩니다. 또한 척추 견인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매달리기 동작은 척추 사이사이를 일시적으로 벌려주어 눌린 디스크와 신경구조에 가해지는 압력을 덜어주는데, 한 연구에서는 척추 측만증 환자에게 매달리기 운동을 적용한 결과 척추의 회전 변형 각도가 즉각적으로 개선되는 긍정적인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즉, 데드행만 꾸준히 해줘도 굳어있던 어깨를 풀고 척추를 시원하게 견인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매달린 채 버티는 동작 자체가 손과 전완근 지구력을 길러주어 몇 주만 지속해도 그립력이 눈에 띄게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 어깨나 팔에 통증이 있다면 무리하지 말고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 점차 매달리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액티브 행은 데드행과 달리 의식적으로 어깨를 내려주는 매달리기입니다. 철봉에 매달린 상태에서 견갑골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가슴을 살짝 들어올리는 동작을 추가하는 것이죠. 쉽게 말해 귀에서 어깨를 멀어지게 만들며 몸을 약간 끌어올리는 느낌입니다. 이때 팔꿈치와 다리를 끝까지 펴서 잠가두고 허리가 휘지 않도록 엉덩이와 발끝, 복근에 힘을 준 뒤 오직 어깨 관절의 움직임으로 몸이 약간 올라갔다 내려가도록 합니다. 액티브 행은 어깨 주변 근육을 능동적으로 단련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평소 약해지기 쉬운 하부 승모근과 전거근 등을 활성화하여 어깨뼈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도록 도와줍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의 많은 원인이 견갑골의 부조화와 안정성 부족에서 오는데 액티브 행을 통해 이러한 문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에서는 견갑골 안정화 운동을 실시한 실험군에서 일반 물리치료를 받은 대조군보다 어깨 통증이 유의하게 감소하고 기능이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매달린 상태에서 어깨뼈를 조절하는 연습만으로도 어깨 관절을 지지하는 근육들이 강해져서 일상적인 어깨 통증 예방과 재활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액티브 행 동작을 하려면 자연스럽게 몸통 코어에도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달리기의 초급 단계에서부터 복부와 등 근육까지 동시에 단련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완행은 액티브 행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응용 동작으로 마치 백조가 날개를 펴듯이 몸을 활짝 열어주는 매달리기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액티브 행으로 견갑골을 내린 상태에서 등을 활처럼 활짝 펴고 가슴을 크게 들어 올리는 자세를 취합니다. 철봉에 매달린 채 어깨를 내려준 다음 상체를 뒤로 약간 기울이며 견갑골을 모으고 가슴을 위로 밀어 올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때 머리는 등과 일직선을 이루도록 약간 뒤로 두고 시선은 정면이나 약간 위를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몸이 활 모양으로 휘어진 채 팔로 매달려 있는 형태가 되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치 체조 동작처럼 우아한 곡선이 드러나게 됩니다. 액티브 행으로 시작하여 어깨를 안정화시킨 후 가슴을 천장 쪽으로 밀어 올리면서 등 중앙부를 활짝 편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복부에 힘을 주어 몸의 아치 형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허리로만 과하게 꺾으면 척추에 무리가 갈 수 있으므로 배에 힘을 주고 등 상부를 펴는 데 집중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스완행은 견갑골의 후방 이동과 흉추의 신전을 통해 평소 구부정한 자세로 굳어있던 가슴과 어깨 앞쪽 근육을 활짝 늘어주어 굽은 등을 펴주고 거북목 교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세입니다. 아치형 동작으로 몇 초만 유지해도 배와 등에 불이 붙는 느낌을 받으며 그만큼 코어 강화 효과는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완행을 꾸준히 연습하며 약해진 몸통 근육을 깨우고 어깨와 척추의 유연성까지 함께 길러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달리기는 어떻게 얼마나 오랫동안 해야 할까요? 미국 정형외과 전문의 존 커시 박사는 직접 임상 데이터로 검증한 매달리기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매일 1회에서 2회, 한 번은 30초, 1분 데드 행 매달리기를 추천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완전히 몸을 맡기기 어려운 분들은 발끝을 바닥에 살짝 대고 체중의 60에서 70%만 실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데드 행을 소개드린 바와 같이 어깨에 힘을 툭 빼고 귀와 어깨 사이의 간격을 최대한 벌리며 몸은 길게 늘어뜨리고 팔은 완전히 펴도록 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30초 유지 가능하다면 하루 2에서 3세트 루틴화 하세요. 그리고 절대 팔꿈치를 굽히지 마세요. 이건 턱걸이가 아닙니다. 데드 행을 마스터한 후 액티브 행에서 스완행으로 넘어가면서 매일 3에서 4회 이상, 2에서 3분으로 넘어가며 난이도 조절하면서 확장해 가세요. 어깨 강화부터 흉곽 확장까지 멋지게 탄탄해 몸매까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나온 얘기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 매달리기 방법이 있지만 매달리는 것 자체만으로 공통적으로 어깨 재활부터 척추 견인, 근육력 향상과 코어 강화까지 여러 효과를 한꺼번에 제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수준에 맞게 단계별로 시도하면서 정확한 자세를 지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몇 초씩 자주 매달려보고 익숙해지면 점차 시간을 늘리거나 난이도를 높여보세요. 팔을 뻗어 매달리는 작은 습관이 쌓여 어느새 튼튼한 어깨와 척추, 강력한 악력과 코어뿐만 아니라 굽은 등이 교정되고 키까지 커 보이는 효과까지 꼭 챙기세요. 매일 단 1분만 투자하더라도 좋은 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건강한 머슬핏을 만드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몸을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를 드리는 미셔너리 핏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